중소기업 기술지원단 운영사업은 성장 잠재력은 있으나 기술력이 일부 부족한 중소기업에게 산학연 전문가로 구성된 기술지원단을 기업 현장에 파견하여 기술적 애로사항을 해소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통하여 우리 중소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업 지원 기간은 매년 2월에서 10월까지이며 연간 80여 개사를 선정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분야는 경영 컨설팅, 기술개발, 디자인, 마케팅, 자동화, 정보화, 품질관리 등 7개 분야를 지원하고 있으며 지식재산 창출 분야는 인천지식재산센터와 연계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 기업은 인천 관내에 공장과 본사가 소재한 중소제조기업이며 기술지도는 15일 내외로 하여 관련 전문가가 기업 현장에 직접 방문하여 기업의 애로사항에 대한 기술지도를 진행합니다. 인천 테크노파크는 중소기업 기술지원단 운영사업을 통하여 인천에 소재하고 있는 중소제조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